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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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직 안 나왔어요. 소리 꺼야 되겠다. 어, 나왔다. 근데 끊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슈.
잠깐만, 잠깐만요.
Hello.
나 왜 끊기지?
Hello everyone.
안 돼, 안 돼.
Everyone.
No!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인사할까요?
우리 둘이 이미 이상했는데.
맞아.
아, 같이 인사해야지! 아이들 하나 아니야? <laughs> 이게 너무. 왜? 자. 왜?
응?
여기서.
응?
여기서!
하트 엄청 많네. 하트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왜 인터넷 안 좋은 건가?
왜, 왜 저래? 아니, 내 핸드폰 좀 이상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봐봐. 나 암만 느려.
어, 내 머리를 어.
우기 거라서 이상한 거야. 내 거는 괜찮은데?
또, 똑같은 거 아니에요? 둘이. <laughs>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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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자,
자, 여러분!
왜 그래, 진짜. <laughs> 여러분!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네.
나 브이앱 진짜 오랜만이야.
저도
너 뭔, 너도야. 너 했잖아.
언제?
너 혼자 했지 않았어? 그, 우리 헬로윈 때, 그, 그때.
맞아, 그때 했.
아, 맞아.
얘가 화장 치우고 가서 바로 했, 했잖아.
맞아.
맞아, 우리 슈 했지.
음, 잘했죠.
아, 둘이 이상해, 요즘.
진짜 잘했던데.
짜증나.
나 계속, 나 본방사수 했어.
그래요? 언니 작업실 갔잖아.
어. 맞아, 맞아.
둘이 무슨 일이야?
<laughs> 자, 여러분, 저희 오늘 모인, 이렇게 모인 이유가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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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오늘
네, 오랜만에 우리 외국, 외국인 라인 이렇게 모였습니다.
맞아, 우리 아이들은 윤이 나왔어요. <laughs> 윤이 나왔어요.
이름 뭐죠?
뭐지?
Foreigners.
아, 재미없어요.
어, 재미없는 거 해봐, 그러면! 재미없는 거 다 지워줘.
우리는 민우슈입니다.
아, 저 나갈래요. 저 안 할래요. 저 혼자 할래요.
민우슈의 언박싱입니다.
와, 대박이야!
뭐예요?
응원봉 언박싱 어떻게 알았어요?
제 제목가 그랬어.
아.
바보?
아, 야, 나 진짜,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갑자기 댓글, 오, 어떻게 알았어? 와, 씨, 역시. 아, 너무 느렸어.
네, 좋았어, 좋아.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왜 왔냐면요.
네.
드디어 우리가, 우리는 진짜 전 세조, 전 세계적으로 이 유니버스 쪽에, 이게 뭐야, 우주에서 제일 첫 공개잖아요. 그죠?
맞아요.
뭘까요?
뭐가요?
바로
바로!
우리의 응원봉입니다.
우와!
와!
진짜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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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우리 응원봉이 나왔어요.
드디어 나왔어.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맞아요.
네, 여러분, 어, 아직 못 받으실 텐데 저희가
예.
우리가
먼저 여기서 첫 공개할 거예요.
맞지?
진짜 대박.
역대급입니다.
아직 모르잖아요, 사실. 우리, 우리도 잘 몰라요. 그래서 이 real, real, real한 리액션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아직 열지 않았어요.
나인.
옆에 있거든요, 지금.
응.
그래서 그냥 열을 거예요.
진짜 역대급이에요.
그래서 자, 일단은 그럼 우리 작품은 내가 등장하겠습니다.
민니 벌써 역대급이에요.
와우! 아니, 이, 이, 이 뭐야?
와.
이, 이 디자인 봐봐요. 약간 보라색이랑 뭐지? 빨간색, 저 의원색이잖아요.
빨간색 너무 예뻐.
맞아요. 뭔가 우리 앨범 같아요.
벌써 갖고 싶어.
헉, 되게 예쁘다.
맞아요.
진짜 열심히 디자인 해주셨어요.
봐봐요. G 아이들 Official Light Stick이라고 써있습니다.
네.
지아이들 官方应援棒是不是？
어, 对。
对，官方应援棒。
응.
너무
官方应援棒. 그리고 이거 봐요. 이게 이게 뭐냐면요. 이게 뭘까요? 이게 뭐지?
우리 이름
이거 팔찌인가? 아, 아, 그, 아, 그게, 어.
응원.
<laughs> 언니도 몰랐잖아!
네, 응원봉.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
뻥치고 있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응원봉에서 이렇게 네버랜드에서 이렇게 끼면은 아무튼 이따가 이렇게 언박싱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알았어.
맞지?
그러면 여러분, 자, 너무 빨리, 아, 되게 신중하게 열고 싶다, 이거.
자, 우리 열게요. 아, 너무 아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안에도 박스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Let's go. 아, 야, 벌써 열었어?
어, 미안.
아, 기다려야지!
아니, 하나, 둘, 셋.
아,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아직. 아직 우리만 봐, 우리만.
이거 이거.
리액션, 리액션.
와!
와, 여기 아이들, 아이들.
오.
어, 뭐지?
자, 그 설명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아이들, 아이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아, 영어랑 한국어 다 있으니까 전 세계 팬들이 받으시면요 다 이해할 수 있게 또 이렇게 sweet하게, 네, 중국어도 없습니다.
저 아는데 한국어. 태국어 없나요? 네, 태국어 없습니다. 네. 아, 이렇게 써있어요. 이렇게 배터리 넣어가지고.
맞아, 맞아. 어떻게 하는지 뽀 이게 잘 얘기해요.
아, 우리
아, 뭐, 잘 얘기해요. <laughs> 잘 봐요. 알겠죠? 그래, 어떻게 하는지.
오케이.
와, 이거 되게 귀엽다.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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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우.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와! 너무 예뻐!
와, 진짜, 와, 진짜 예쁘다.
말도 안 돼. 우와, 아니 실제로 보니까
헉? 되게 몽환적인데? 여러분, 대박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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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거 배터리 넣어볼까요?
배터리. 아, 이게 불!
감사합니다.
우리도 콘서트 많이 가봤잖아요. 이게, 이게, 예를 들어, 팬들이 이렇게 같이 모이면, 없어.
네. 슈 세 개, 민니 세 개, 우기
같이 모이면요. 그게 <laughs> 진짜 까불지 마. 같이 모이면요. 그 색깔 같이 변하더라고요.
네.
그게 블루투스인가요?
맞아요.
그죠? 블루투스 기술인가요?
그 자동.
그죠? 나 옛날에 몰랐어요. 다 팬들이 동시에 누른 줄 알았어. 그래서 와 진짜 대박이다 생각, 생각해서 역시 아닙니다.
역시 우기입니다. 이렇게 여는 거죠, 언니.
자, 예.
오. 오케이. 자, 여러분 봐봐요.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세울 수가 없네.
그냥 돌립니다.
아우, 아파요.
자, 우리 같이 해봅시다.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꺼내가지고
어, 뭐야? 와, 이게 잘, 잘 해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요 다칩니다잉.
꺼내가지고
와우. 아, 이렇게 민니 언니 얼마 전에 집에서 시계를 있었어요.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triple A. 야, 이 얘기 할 줄 알았다.
<laughs>
진짜 너무 뻔해.
아니, 뭐 시계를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뭐 같이 밥 먹고 있었어요.
네.
그죠? 그 예? 숙소에서.
맞네. 아.
그래서 좀 들어줄래요, 여러분?
듣고
어, 어, 아니 레몬에이드 한 잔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너 왜 이렇게 하얘 오늘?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저한테 어, 이게 고장났다고. 그래서 아, 뭐지? 어, 고장났나?
마이너스.
제가 봤다 파는데 거꾸로 돼 있어요. 분명히 여기 플러스랑 마이너스 써있던데 저는 김민희 씨가 보지도 않고 저기요. 보지도 않고 그 거꾸로 되는데 가서 아, 야 이게 엄, 몇, 몇, 어, 진짜 얼마 안 됐지만 그래서 뭐 버려야 되나 싶어가지고 여러분 이거 다 배우면 안 돼요?
귀여워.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어떻게 그 사람 미-, 물건을 어, 왜 이렇게 벌써 oh my god.
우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나 오랜만에 너무 참았어. 라, 브이라이브.
세 개 몇 개 있어요? 세 개. 뭐지? 몇 개야?
세 개 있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빨라 여러분?
우기, 우기는 계속 말 계속 해야
신중하게 신중하게.
아이들!
돼.
이쪽인가? 이쪽이지.
라타타!
그래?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또 뭐 있어?
자, 이럴 때는 우리 설명서 들어갑니다.
우기는 잘 몰라가지고.
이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넣어서 그렇지.
근데 나 많아. 아, 이거 아닌 거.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
네.
이쪽이에요, 이거.
고! 어, 됩니다! 와! 이 뭔 색이야?
아, 뭐, 이,
보라색!
와! 이거 뭔 색이야?
레드.
어, 어, 예, 레드.
빨강.
예.
<laughs>
이거 뭔 색이야?
너무 예뻐.
흰색.
진짜 말도 안 돼.
흰색.
이거 불 꺼도 돼요 지금?
와, 신기해.
한번 불 꺼봐봐요.
와.
저, 저희 얼마 전에 그 꺼보세요.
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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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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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
아이들 라타타 everyday everyday 라타타.
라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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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신났어. 어떡해? 우와, 잠깐만.
아, 너무 눈부셔.
빨간색도
잠깐만요. 와우, 이거 되게 쉽지 않다잉? 이거 <laughs> 저, 저, 저 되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 실제로 보면 진짜 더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이거.
여기는 화면에서 이 아름다움을 다 담길 수가 없어.
와, 너무 예- 그냥 이렇게 위에 돼요, 여러분?
와, 저희 댓글 한번 볼게요.
끝까지. 짠!
짠!
아, 진짜.
태그 뽑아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자, 이제 불 켜, 켜주세요. <laughs>
빛 되게 세다. 네.
아우, 아우.
불 끄면은 더 세요.
오, 대박!
그래서
어떤, 어떤 팬들께서 의완보 이름 지어주세요. 아, 원래 의완보 이름도 있는 거잖아요.
진짜요?
진짜요?
어, 나 몰랐어요.
그거 다, 다 몰랐어요.
다음에 우리 여섯 명 모여서 만들자.
이게 사실 저희 네버랜드 여러분 뭐 좋아하는 이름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 뭐 네버랜딩, 뭐 네버랜드, 네, 네버, 네버라이트.
네버랜딩.
어, 네버라이트 괜찮다.
오, 네버라이트.
네버라이트.
자,
아니면 네버, 네버, 네버랭, 네버랭, 네버.
뿌딩.
네버링.
아니면, 아니면 얘 비트판 어때?
뿌딩.
피터팬.
피터팬?
응, 그냥 얘 이름 피터팬이야.
자, 우리 생각해봅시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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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껴봐. 이거, 우리 이거 껴봐요.
아, 맞아. 이거 뭐냐면요.
여기 네버랜드
여기 있는 거나 보다. 근데 이거 빼야 되는 거 같은데.
자, 이거 네버랜드를 빼고,
아, 네버랜드, 네버랜드 빼면 어떡해?
그러니까 기, 아, 뭐야. 그 기본, 기본 전화.
뺐는데 내가
아, 이 기본은 네버랜드 돼 있고요. 이거 구매해야 돼요, 여러분.
싫어.
이게 이름마다 다 있어요.
맞아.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저희 이름 갖다 이렇게 끼워드릴게요.
미니!
미니봉.
짱! 짱!
우기.
짱!
짜!
나 진짜, 나, 나, 나 진짜 나가도 돼요, 여러분.
짜!
나 지금 진심으로 화났어.
무지하고 우기 많았어.
네버봉! 내, 내 뽕뽕 어때?
네버봉.
내 뽕, 내, 네버봉. 어, 네버봉 귀엽다.
네버봉.
파뽕, 파뽕, 파뽕. 파뽕, 파뽕.
바봉?
들봉, 아봉, 네봉.
네버봉.
네봉 괜찮다.
어? 귀엽다. 팅커봉.
왜 팅커봉이야?
팅커벨.
아!
팅커벨 그래서 팅 뭐야? 팅커봉. 팅커봉. 랜드봉.
와, 저 되게.
팅커 팅커벨.
랜드봉!
팅커벨 귀엽다.
랜드봉도 있네.
팅커벨 어때요? 팅커벨.
얘 이름 예뽕 어때? 예뽕. <laughs> 예뽕.
예뽕? 왜 예뽕?
예슈아 봉봉.
예쁘니까. 아니, 그거 아니고.
예슈아
그게 절대 아닙니다.
어 그래 나도 예슈아봉.
예니.
아몬드 뽕뽕가 뭐야? 아몬드 뽕뽕 그거 베라 아니야?
아 그거 아이스크림 이름.
맛있어요. 근데 저는 오만 외계인 제일 좋아해요.
저는 뉴욕 치즈케이크.
슈화는 안 먹어요.
아니면 뭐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퀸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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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봉! 아이봉!
사자봉.
팅클 라이트.
라이언봉.
에, 평생에서 아이 할 거 아니잖아.
팅클 라이트.
<laughs>
야, 팅클 라이트 어때? 팅클 라이트 뭐야?
아이봉면 괜찮아. 아이봉. 하쿠마타봉.
캐 캐슬봉.
와, 우리 메버랜드 아이디어 많아요.
네, 여러분 많이 많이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아봉, 퀸봉, 네오봉, 보라봉, 들봉, 따봉. 따봉가 뭐야?
아, 너무 예쁘다.
따봉. 따봉! 따봉 괜찮다. 따봉 이런 뜻이래.
따봉 따요.
따봉! 최고인가요? 따봉, good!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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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네.
이런 느낌인가? 따봉! 따봉 귀엽다. 여러분 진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이게 진짜 여러분 누구 아이들 될 수, 될지도 몰라요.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보라봉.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근데 저희가 퀸덤 마라톤 했잖아요.
맞아, 우리 우리만 봉 없었어요.
근데 우리 다 우리만 봉 없어가지고 되게 부러웠는데 이제 드디어 아, 생겼어.
드디어 봉 생겼습니다.
진짜 이게 진짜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여러분.
홍련이 한 번만. 응.
캐슬봉?
어, 캐슬봉? 아, 캐슬이라서.
양파봉? 여러분 먹고 싶은 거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어, 귀여워.
네버봉 귀엽다. 네버봉.
네버봉.
어, 아따봉. 아이들 따봉. 아따봉. 이런 칭찬도 있습니다.
우기 바봉. 우기 바봉.
우기 바봉.
<laughs> 댓글 있었어?
<laughs>
대박! 우기 다, 우기 바봉 괜찮다. 귀엽다.
뽕봉 봉봉봉.
봉아이, 봉아이.
니차봉. 그러면 가자 이름 채워야지. 언니는 니차봉.
미니봉.
아, 미니봉 귀엽다. 근데 미니봉도 귀엽다.
미니봉, 슈봉, 우기, 우기 바봉.
음. 삐리빠라봉.
우기 바봉.
삐리빠라봉 어때요? 삐리빠라봉. 삐리리빠라라봉. 삐리리빠라라봉. 삐빠라봉. 뽕빠라삐뽕봉.
또 뭐 있어?
저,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laughs>
네버, 네, 네버, 네베, 네베봉? 네베봉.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뽀뽀보.
음...
<laughs> 뽀뽀보.
뽀뽀봉. 뽀봉. 뽀뽀봉. 봉봉.
아이들. 뽕뽕뽕.
봉, 뽕유. 무슨 뜻이야?
라이언.
아이봉랑 네버봉 되게 많아요.
라타봉. 라타.
아, 라타, 라타봉.
라타봉.
라이언봉.
아니, 제가 봤어요. 네버봉 되게 많아요. 네버봉.
네버봉.
네버봉랑 아이봉. 아니면 진짜 따봉.
팅, 팅커봉도 귀여워.
팅커봉, 맞아.
팅커벨, 팅커벨.
네버봉 되게 많다잉.
근데 뭐지?
근데 들봉은 뭐예요? 아, 아이들봉인가? 들봉?
아, 그런가? 아니, 우리 그때 마지막 퀸덤 했을 때 라이언 그 응원 그거 여러분 많이 하- 해주셨던데.
팅커봉 귀엽다. 맞아. 아니, 짧아. 저희도 몰라요, 사실 그거. <laughs> 저희 그, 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제 언제 연습했어요? 진짜 대박.
아휴, 그날 정말. 아이봉. 아이봉은 귀엽다. 아이봉. 아이따봉.
좋아요.
진짜 여러분 이게 실제로 봐야 돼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우리 어, 진짜 이게 안에 이 카서 있잖아요. 이 성. 성 있는데 투명 색깔, 약간 좀 뭐랄 될까? 이게 빛이잖아요. 그러면 안에 약간 좀 약간 점점 이렇게 변하는 그런 색. 뭔지 알아요? 뭔지 모르지?
뭔지 몰라.
아, 그래. 나 뭐 해도 모르잖아. 여봉!
어, 여보.
여보는 혹시 여보의 그, 아니에요? 엽대요.
아하, 여보.
고기봉! 제가 얘기했죠? 먹고 싶어 얘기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요? <laughs>
아, 아이들 봄.
아봉.
둘, 따고.
아따봉도 귀엽다. 아이들 따봉.
우리 아따, <clears throat> 아따.
예를 아따봉. 가위바위봉. <laughs> 귀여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봉.
좋았어.
귀엽다. 그러면 이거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봉! 이렇게.
귀엽다, 가위바위보.
우기 귀엽봉. 우기 귀엽봉. 왜 이렇게 하이? <laughs>
아니, 벌레 있어요, 여기?
벌레라니. 벌레 무시한 거야 지금? <laughs> 되게 익숙한.
아!
아. <laughs> 여러분 진짜 이게 구매하신 분들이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이게 화면에서 이게, 이게 디테일 있어요.
맞지. 실제로 훨씬 더 예뻐요. 말도 안 돼.
이게 봐줘요. 봐, 봐봐요. 여기가 스노우, 약간 눈 같은 애가 뭐야 될까? 이게 뭐야 될까?
글리터!
글리터 같은 거 있어요. 그래서 되게 몽환적이에요. 뭔가 진짜 뭔가 안에서 약간 좀 공주랑 왕자 살고 살 것 같아요. Princess.
그래, 나 진짜 귀엽다고 생각해.
네, 귀여워요. 네, 그렇습니다.
귀여워요.
귀여워! 아!
마늘봉도 있어. 마늘봉. 왜요? 마늘 먹고 싶어요.
야, 야, 여기도 아이들이라고 써있네.
어, 좋아, 대박. 새로운 발견.
여러분 봤어요? 요.
귀여워.
너무 예뻐. 그래서 지금 아직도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네. 구매 안 하신 분들은 꼭!
이거 안 사요? 이거 안 사십니까?
이거 안 사십니까?
후회하실 겁니까?
후회하십니까?
후회하실 겁니까? 헐 겁니다.
어, 그거 나 먹었어.
헐.
<laughs>
어, 뭐, 어, 어.
후회하실 겁니다. 이거 진짜 아니 <laughs> 약간 뭔가 이게 티비 약간 좀 그 쇼핑 같은 거 같은데.
너무 예뻐.
제발.
지금 전화하시면요 바로 전화를 바로 배달을 하겠습니다.
아.
아니요, 십구 일에
네.
아, 사 일 뒤에 바로 배달하겠습니다.
배송. <laughs> 십구 일에 배송.
네. 그리고 사실은 가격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디자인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정말 예, 사시면은요 정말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 안 사십니까?
정말 사십니까?
안 사십니까?
정말 아이들 웃음 보고 싶지 않아요?
웃음?
음.
아,
그리고 구, 구매하신 어, 첫 백 명 어, 어, 무, 무료로, 무료로 이 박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민니 언니가
와!
이 박스 미안한데 사면은 줘. <laughs> 사면은 줘요.
아,
아. 아니 저희 엄마도 샀어요 이거.
괜찮아요.
어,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이거 너무 예쁘다고 해서 중국에서 샀어요.
우리 엄마.
큐뽕.
네버랜드.
큐뽕.
우리 나중에 팬분들 이거 들고 우리 콘서트 아니면 뭐.
아, 진짜 빨리 보고 싶어, 빨리.
와, 나 진짜, 나 진짜 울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사실 저희가 뭐야 저번에 언제지? 뭐 기억이 안 나. 약간 우리 색깔 좀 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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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지? 우리 색깔?
맞아, 어디였더라?
맞아, 맞아, 있었어.
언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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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공연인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어디야?
뭔가 뭐지? 막 엄청 보라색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뭔가 설렜어요. 저는 뭔가
맞아.
음.
우리만 있는 색깔이 있는 게 사실은 되게 되게 너무 설렌 일이잖아요.
맞아.
이게 그 뭐야 마사지야. <laughs> 맞아 여러분, 이 퀄리티가 높으니까 마사지도 할 수 있어요.
이거 마사지. <laughs>
콘서트 뭐 쓰다 보니까 뭐 힘들 수도 있잖아요.
내가
나중에, 나중에 우리 뭐 이거 할 수, 안.
좀 튼튼해요. 이거 너무 튼튼해서.
그리고 옆에 사람 앞에서 가리잖아요. 그럼 이러고 때려요.
<laughs> 안 돼, 금지야.
<laughs> 가시라고요. 저 가시라고요.
아니, 아니 이거 우리 이거 안 해도 돼.
<laughs>
이렇게 해도 돼. 아이들.
네, 라타타.
어, 이거 하면서 마사지도 돼요. 네.
아, 너무 좋다.
맞아.
그리고 저는 여기가 디자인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여기가 좀 뭔가 좋아요.
맞아, 맞아.
뭔지 알지? 뭔지 모르잖아. <laughs>